안녕하세요, 여러분. 허숙미입니다. Hello, everyone. My name is 허숙미.
말하기입니다. It's speaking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마이클 씨, 의사예요? 네, 의사예요. 프랑스 사람이에요? 아니요, 미국 사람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마이클 씨 의사예요? 네, 의사예요. 프랑스 사람이에요? 아니요, 미국 사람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마이크 씨 의사예요? 네, 의사예요. 프랑스 사람이에요? 아니요, 미국 사람이에요.
여기에 자료 있습니다. Here is handout. 여러분, 안녕. 다시 만나요. Bye. See you again.